삼각형이 나오고 외접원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 그럼 이렇게 외접원이 만들어지면 너희 공식 알고 있죠? 어떤 공식? 이 변의 길이는 2R 사인 마주보는 각. 외우고 있어야죠. 그래서 이게 4루트 2니까 반지름 계산하시면 사인 45가 2분의 루트 2, 2R이 4루트 2가 될 거니까 반지름은 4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넘어가서 3번 보면요. 항상 이런 공식 넣어주고 5번 해볼까? 5번? 4번에 먼저 해볼까? 4번에 먼저 보면 4번도 지금 BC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변의 길이는 2R 사인 마주보는 각 150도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R이 30이니까 60 곱하기 사인 150은 사인 30이랑 같으니까 이렇게 가니까 사인 30은 2분의 1에서 2분의 1 곱하기 60은 답은 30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7번 넘어가서요. 7번. 자, AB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얘는 5루트 6이라고 하는 것은 2R 사인 3분의 파이 이렇게 가도 되는데 여기는 뭐 외접원에 대한 반지름에 대한 얘기가 없으니까 이걸로 가지 말고요. 우리가 사인 법칙 알고 있는 게 뭐야? A 대 B는 사인 A 대 사인 B 알고 있죠. 그래서 5루트 6 대 AB는 자, 5루트 6 대 AB는 5루트 6 대 AB는 사인 3분의 파이 대 요각이죠. 요각 계산해보세요. 빼보세요. 빼보면 4분의 파이 나와요. 사인 4분의 파이. 그럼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고요. 얘는 2분의 루트 2야. 그러면 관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서 갈 때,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루트 3분의 루트 2가 곱해져요. 여기도 루트 3분의 루트 2를 곱하면 되죠. 계산하면 10, AB는 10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 8번 한번 볼까요? 9번 볼까요? 9번. 자, AB의 길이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AB의 길이는. 근데 AB랑 마주보는 각이 이상한 각이야. 45, 60이니까 75도가 나오니까 별로 쓸모가 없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삼각형을 분해를 해요. 이렇게. 분해를 해서 우리가 이 길이 구하면 이게 1대 1대 루트 2니까 우리가 이 길이를 계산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2R sin 60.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2R sin 45. 그래서 sin 60이 얼마가 될 거냐면 2분의 루트 3 반지름이 2 계산하면 2루트 3. 얘는 2루트 3이 되고요. 얘는 2 곱하기 r 곱하기 sin 45 2분의 루트 2니까 2루트 2가 되고요.
그래서 각각 2R 사인으로 값을 계산한 다음에 이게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서 이 길이에서 1로 갈 때는 루트 2를 나눠줘야죠. 2 루트 3 나누기 루트 2 나눠주면 1대 1대 루트 2니까 그럼 계산하면 루트 6이죠? 자, 이거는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얘가 루트 2가 돼. 그래서 루트 6과 루트 2의 합으로 되네. 답은 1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75도라는 각이 애매모호한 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를 삼각형 두 개로 뜯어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로 만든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넘어가서 자, 12번 볼게요. 12번 각 사이의 관계 중요한데 A 더하기 B는 파이 빼기 C죠. 사인 파이 빼기 C 4 곱하기 사인 C는 3. 그럼 너희도 알다시피 얘는 사인 C와 동일하니까 사인 C, 사인 C는 곱해서 4분의 루트 3이니까 사인 C는 2분의 루트 3이 되고, 따라서 C라는 길이는 C는 2R 사인 C. 여기다 반지름 넣어보면 반지름이 루트 3, 사인 C가 2분의 루트 3 해서 답은 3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14번 똑같이 공식 이용하면 사인 A는 너희가 길이는 A는 뭐야? 2R 사인 A, B는 2R 사인 B, C는 2R 사인 C죠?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각각 넣어버리면요. 반지름이 3, 3, 3, 6 사인 A, 얘는 6 사인 B, 얘는 6 사인 C, 둘레가 15니까 더해버리면 이거 더하면 15, 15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사인 A 더하기 사인 B 더하기 사인 C가 6분의 15가 나와서 답은 3번이 되겠죠? 자, 16번 별표 치고 16번은 중간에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있기 때문에 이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우리가 이 길이 계산해 주세요. 계산해 주면 3과 2분의 3, 그러니까 이게 1대2대 루트 5라서 2분의 3 루트 5가 나오고요. 그러면 문제에서 묻는 거는 이 삼각형의 외접원을 물어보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부분은 이 각이 45도거든요. 4분의 파이거든요. 그러면 이 길이는 2분의 3 루트 5라는 것은 뭐냐면 2R 사인 4분의 파이가 돼서 답은 사인 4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루트 2를 집어넣으면 R값이 나오겠죠. 자, 16번은 3번 이렇게 되겠네요.